2. 스포츠. 2. 전략형 스포츠를 즐겨요. 티볼형 게임하기. 활동 1. 티볼형 게임의 기본 기능을 익혀봅시다. 학습 목표. 티볼형 게임의 기본 기능을 익히고 다양한 방법으로 게임을 할 수 있다. 티볼형 게임하기. 준비물에는 배팅티, 티볼공, 티볼 배트, 글러브, 베이스, 누, 모둠 조끼가 있습니다. 티볼형 게임은 배팅티 위에 올려놓은 공을 배트로 친 뒤 누를 돌아와 점수를 얻는 필드형 스포츠입니다. 티볼형 게임의 기본 기능에는 타격, 타격 후 주루, 누상의 주루, 송구와 포구 등이 있습니다. 1. 타격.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쳐서 보냅니다.
주변에 친구들이 있을 때 배트를 휘두르지 않습니다.
2. 타격 후 주루. 공을 타격한 뒤 1루를 향해 달립니다.
공을 치고 난 뒤 배트를 던지지 않습니다.
3. 누상의 주루. 타자가 친 공을 확인한 뒤 다음 루로 달립니다. 4. 송구와 포구. 공을 목표한 방향으로 던지거나 날아오는 공을 잡습니다.